우리나라를 비롯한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지역은 출신 지역이 정치뿐만 아니라 비즈니스에서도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CEO의 출신 지역은 리더십 그 자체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홍콩의 비즈니스 전문 매체 Media Outreach는 최근 홍콩 중문대학 경영대학원의 조지양 교수의 연구를 인용해 현지 출신의 CEO는 타지 출신의 CEO보다 리더십에 있어서 근시안적인 결정을 내릴 가능성은 적다고 보도했습니다. 양 교수는 동인가 서인가, 그러나 고향이 최고, 현지 출신은 덜 근시안적인가 라는 제목의 연구 논문을 통해 출생지 근처에서 일하는 CEO들이 타지 출신 CEO보다 사업 발전 측면에서 더 장기적인 방향을 지향하는지를 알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연구팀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십이 년 사이에 미국의 주식시장 지수인 S&P 천오백에 속한 기업들을 살펴보고 이천 명 이상의 CEO를 관찰했습니다. 연구팀이 제기한 경영적 근시안은 잠재 수익이 전년보다 줄어들기 때문에 이를 피하기 위해 연구 개발 비용을 삭감하는 경향에 초점을 둔 것인데요. 연구 결과 현지 출신 CEO는 타지 출신 CEO에 비해 수익이 줄어든다고 해서 알앤디 비용을 삭감할 가능성은 십사 점 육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지 출신의 CEO는 보다 먼 미래를 생각하며 알앤디에 계속 투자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